감동위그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벨크로로 예, 고정 방법이 예, 벨크로로 덧대어져서 고정하는 가발을 세척하는 방법을 오늘은 다뤄볼까 해요. 어, 가발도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찍찍이가 있는 가발은 도대체 어떻게 세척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종종 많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가, 가발을 보면 이렇게 벨크로에 세척하다 보면 머리 이렇게 쉽게 머리카락이 붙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어떻게 좀 겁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이 벨크로가 들어간 가발을 세척하고 또 빗질은 어떻게 해서 어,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과 함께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세척은 기존의 세척과 세척 방법과 다르지 않아요. 자, 미온수를 따뜻하게 미온수를 일정 부분 닫고 가발을 담그고요. 자, 비슷해요. 세척하는 방법은. 자, 이건 샴푸예요. 샴푸. 네, 샴푸를 여기다가 묻혀요. 그래서 조물조물 하시면 안 돼요. 여기 머리카락이 나오거든요. 예, 망 사이로 뚫고. 그렇기 때문에 가발은 항상 네, 물에 살짝 담가서 거품을 좀 내준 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세척을 해주셔야 돼요. 자, 헹굴 때도 이렇게 많이 비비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가발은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 살짝 주물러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물에 담그듯이 예, 예, 이런 식으로 세척해 주셔야 되세요. 자, 일반 가발과 마찬가지로 맑은 물 나오도록 헹구고요. 자, 헹궈졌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트리트먼트. 자, 트리트먼트를 여기다 묻혀야죠. 머리카락 겉에다. 자, 이 받아놓은 물에다가 이렇게 적정량 받아놓은 물에다가, 자, 이번엔 반대로 뒤집어요. 자, 이렇게 뒤집었죠? 예, 이 물을, 이 저기 트리트먼트를 이렇게 풀어서 가발에 골고루 묻히도록 이렇게 담가주세요.
자, 됐어요. 자, 어머, 세척했는데 보세요. 어머나, 이래서 당황 많이 하세요. 어, 도대체 그러면은 수건으로 여기 하게 되면 이렇게 붙어버리거나 이렇게 붙어버리거나 벨크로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엉겼는데 어떡하죠? 이 꺼슬꺼슬한 부분이 또 수건에, 자, 보세요. 수건에 꽉 짜서 말리려고 하면, 자, 붙어버리죠. 여기. 예. 안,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여기서부터 좀 난감하세요, 대부분. 자, 해결책은, 자, 빗이 있습니다. 빗을 클러주세요. 자, 머리가 안 풀러지면 어거지로 하지 마시고 이 트리트먼트 물에 조금씩 담갔다가 빗질 해주시면 좋아요. 어, 그래도 빗질이 안 된다 그러면 담근 채로, 예, 여기 물속에 담근 채로 빗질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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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하지 마시고 살살 이렇게 톡톡 건드려 준다는 느낌으로 빗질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짠! 됐어요. 그런데 여기 엉킨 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간단해요. 네. 빗을, 네, 털어주시면 되세요. 네. 다 지워졌죠? 다 털어졌죠? 머리카락이. 자, 대부분 보면 이렇게 엉켜 있잖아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붙어서 빗으로, 브러쉬로 이렇게 건드려주면 이 벨크로에 붙었던 머리카락이 다 털려요. 자, 자, 보시면 되게 깨끗해졌죠? 네. 자, 이 상태에서 그럼 수건으로 어떻게 짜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손을, 손바닥을 대고, 자, 이런 식으로 벨크로가 없는 쪽 있죠? 없는 쪽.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제 다시 뒤집어요. 뒤집고, 예, 요 부분, 예, 요 부분, 요 부분을 수건으로, 예, 감싸서 벨크로 피해서 수건으로 이렇게 겉면을 닦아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끝부분, 자, 보시면 깨끗해졌죠? 네, 다시 붙으면 빗으로, 브러쉬로 톡톡 건드려서 풀으시면 되세요. 자, 세척해서 가지고 온 가발을 수건을 밑에 깔고 스탠드에다가 가발을 올려 놓으시고요. 이렇게, 자, 빗을 통해서 예쁘게 모양을 잡아요. 그래 말랐을 때 쓰기가 편하게끔. 네.
이렇게 예쁘게 안으로 모아서 가지런하게 빗질도 해주시고요. 이 젖었을 때 모양을 내서 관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드라이를 많이 하시는 것보다는. 그래서 세척 후에 빗질을 잘 해 놓으시면 이대로 마르잖아요. 네, 이대로 마르잖아요. 그대로 빗질해서 조금만 손질해서 쓰시는 게 편하고 좋지요. 가발 수명도 길어지고. 자, 이렇게 해서 세척은 언제 하면 좋으냐면 저녁에 하시는 게 좋아요. 밤에 하셔서 아침에 쓰실 때 자연 건조가 되잖아요. 그때 빗질하고 약간 손질하셔서 쓰시는 게 가발 수명에 가장 좋습니다. 안 그러면 수명이 짧아져요. 드라이를 많이 하거나 인위적으로 건조를 하게 되면 이 모발도 수분을 갖고 있어야지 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수명하고 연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세척은 밤에 어, 하셔서 이렇게 밤새 건조하시고 아침에 빗질해서 쓰시는 게 가장 좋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다음에도 궁금하신 어, 가발에 대한 관련 내용이 있으시면 제보를 해주세요. 제가 관련 컨텐츠 꼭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발의 시작, 감동위그랩.